톱스타뉴스 구독자 여러분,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유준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요즘에 얼마 전에 균이라는 영화 끝내고요. 그 다음에 지금은 SBS의 모범택시라는 드라마 촬영하고 있습니다.
좀 힘들진 않으셨나요?
힘들다라기보다는 즐거운 경험들이었고요. 왜냐면은 지금 이 21세기를 살면서 언제 그렇게 말 타면서 뭐 전쟁 겪어보고 하겠어요. 되게 재밌더라고요.
펜저스라는 애칭을 얻기도 하셨어요. 그때 어떠셨어요?
그냥 뭐 좋게 봐주신 것 같아서, 그 다음에 그 촬영하면서 그 이제 휘벤저스라고 불러주는 분들이 참 감사하더라고요. 왜냐면은 그런 마음으로 저희끼리 으쌰으쌰 해가지고 촬영을 한 거라서 그렇게 봐주셨으니 너무너무 감사한 거죠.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는다.
이제 왕위로 올라가고 나서 휘를 기다리는 장면이 있어요. 기다리는데 이제 말이 졸아가지고 절벽에서 떨어졌어요. 새벽에 졸다가 말이 떨어져가지고 다치진 않았는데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언제부터 배우의 꿈을?
원래는 저는 뭐 배우보다는 막무가내로 그냥 영화 일이 하고 싶다라는 이런 생각을 어릴 때 많이 했었는데, 그러다가 뭐 우연찮게 아는 형이 학교를 다닌다 하더라고요. 그래갖고 무슨 과냐 이러니까 연극영화과라는 데가 있다 그러더라고요. 아, 그런 게 있어 하면서 저도 이제 그때부터 수업 준비하면서 학교 들어가서 이제 뭐 조금씩 배우면서 하게 된 것 같아요.
영화 바람 오셨어요.
네네.
에피소드가 있을까요?
그때 어떤 기분이었냐면요. 이제 같은 극단에 있는 제 또래 애들이 부산에서 영화를 찍으니 오디션을 봐보자, 오디션도 부산에서 한다더라 해가지고 응시를 하게 됐는데, 오디션보다는 이제 오디션 되고 나서 제가 리딩을 하잖아요. 다 같이 모여가지고. 근데 이제 머리 빡빡 깎여놓고 니네 고등학생이다 이러니까 정말 고등학생이 되더라고요. 스스로가 다. 나이가 거의 30쯤 다 됐는데 거기서 막 눈싸움하고 서로 <laughs> 기싸움하고 막 나가자 이래갖고 나가가지고 뭐 별 얘기 안 하고 그냥 어디서 왔어 <laughs> 그랬던 기억이 되게 재밌었어요. 그래서 그 친구들이나 그 형들은 지금도 되게 끈끈합니다.
아닌 작품 한 개.
아, 그게 참 어려운 질문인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어떤 역할을 하든 자기 모습이 다 묻어있고 자기가 아니지만 표현하려고 하는 부분이 다 들어있는 거잖아요. 아, 그게 꼭 집기가 참 힘든 것 같아요. 굳이 얘기하자면 황제를 위하여가 저랑 완전 다른 사람이 아니었나. <laughs> 네. 바람이랑 김비서 너무 다르잖아요, 두 개가. 근데 둘 다 제 모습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또 해보고 싶은
제가 나오는 드라마나 영화는 여자가 거의 없어요. 남자끼리 막 이런 거라서 좀 뭐랄까 나이에 맞진 않지만 로맨틱 코미디 같이 좀 따뜻하면서 즐거운 그런 쪽으로 좀 해보고 싶습니다. 상대 배우가 있는. <laughs>
혹시 좀 기억에 남는 후배 배우?
어떤 작품을 하든지 참 한두 명은 아, 이런 사람이 다 있구나라는 생각이 많이 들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저는 나의 나라 같이 했던 양세종이랑 친구를 보고 많이 놀랐어요.
그렇게 많이 놀라셨어요?
일단 연기를 너무 잘하고, 그다음에 나이에 맞지 않게 얘가 깊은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자기 자신이 뭐 짊어지고 있는 어떤 그런 배우로서 한 명의 남자로서 뭐 그런 고민들을 듣고 나서 나는 저 나이 때 무슨 생각을 했었나 이렇게 뒤돌아보게 됐던 것 같아요.
연락을 하고 지내시나요?
걔 군대 갔어요.
<laughs> 다 핸드폰이 가능해서
아, 그래요? 그렇죠. 저는 안 해봤는데. <laughs>
동료 배우분이 있으신
저는 황보라 씨 그때 처음 알아가지고 같은 동향이기도 하고 얘기하는데 뭐 되게 그냥 어릴 때부터 옆집에 살던 그런 친구같이 편하더라고요. 황보라 씨 되게 좋아합니다. 아니, 남자로서 말고요. <laughs> 사람으로.
네, 같은 사람 가면은 프로필에 생년월일이나 이런 게
해피바이러스가 있어요, 되게. 이제 뭐 그런 말도 한 적은 있는데 사실은 어떻게 된 거냐면 제가 뭐가 없잖아요. 제가 안 올렸는데 누가 이렇게 올려주신 거예요. 나이나 이런 걸 모르시니까 그냥 올려만 놓으신 거예요. 사진이랑 이름을. 거기서 이제 생기는 오해들이 좀 있더라고요. 뭐 나이가 되게 많게 보는 분도 계시고 제 나이로 보는 분도 계시고 또 어리게 보는 분도 계시고 그런 게 있는데, 아니 저는 그러니까 속인 적도 없고 말 안 한 적도 없어요. 물어보면 솔직히 얘기하는 편이에요. 어디 사이트에 누가 보내줬는데 바람했던 분들이 그때 나이가 몇 살이었고 지금 몇 살이고 현재 뭘 하고 있는지 막 그런 거 올라온 게 있더라고요. <laughs> 근데 지금 뭐 46세인가 45세가 이렇게 많이 <laughs> 재밌더라고요.
배우 하길 정말 잘했다.
아, 네, 있습니다. 아, 김비서라는 작품 할 때인데요. 김비서라는 작품이 저한테는 나름 첫 화이트 칼라였고 개그적인 캐릭터였는데 아까 얘기한 황보라 씨랑 되게 재밌더라고요. 즐겁게 촬영하면서도. 그리고 다 밝은 친구들이 나오니까 그 또 에너지가 있잖아요. 감독님도 너무너무 밝으시고 나이스하게 만드시고 이러는데 그 드라마를 끝나고 나서 원래 길 가다가 보면 저는 거의 바람 얘기를 많이 하시거든요. 그 김비서가 끝나고 나서는 그냥 뭐 나이에 상관없이 나이 드신 분이나 젊은 분이 오셔가지고 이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자기가 우울증이 심한데 김비서라는 작품을 보고 참 기분이 많이 좋아지고 많이 웃는다 라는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그때 참, 아, 의미가 있구나. 보는 사람한테 즐거움을 줄 수 있구나 라는 생각에 더 열심히 하고 싶습니다.
배우님께 연기란?
아, 그 질문이 참 어려운 질문인데요. 아, 늘 바뀌고 늘 생각하는 것 같아요. 행복이죠, 행복. 어떤 행복이냐면요. 함으로써 저도 행복해지고, 지금 시기가 힘들잖아요. 안 좋은 일도 많고. 보시는 분들도 행복해졌으면 좋겠다. 올해 컨셉은 그겁니다. <laughs>
기억에 남는 팬분?
순정에 반하다라는 작품이 있었어요. 근데 그 어떤 분이 길 가다가 아주 그냥 뭐 저를 기다렸다는 뜻이 아니고, 아, 이거 원래 다른 사람 주다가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액자 만들었는데 들고 가세요 이러더라고요. 아, 예, 고맙습니다 이러고 왔죠. 근데 집에서 열어봤는데 그 이 조그만 사진 있잖아요. 이만한 사진들을 모자이크처럼 전부 제 사진을 해가지고 제 얼굴을 이렇게 딱 해주셨더라고요. 와, 그분이 너무 감사한데 저는 그런 거 처음 받아봤거든요, 태어나서. 아, 그때 인사를 제대로 못 드려가지고 <laughs> 스치듯 이렇게 들고 가세요 이러길래 감사합니다 이렇게 받았어요, 그냥. 근데 이제 집에서 열어보고 깜짝 놀랐죠, 저는. 엄청 놀래가지고, 아, 그분이 수줍어서 그렇게 말씀하셨나? 아, 잠깐이라도 인사를 제대로 드리고 받아왔으면 좀 이렇게 덜했을 건데, 지금은 뭐 잠깐이라도 뵈도 그 이후로는 인사라도 제대로 드리려고 해요.
그분에게 한번 영상 편지를 남겨주시는 건
그 순정에 반하다 작품 끝나고 그때 치듯 주신 그 액자 집에서 열어보고 깜짝 놀랐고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많이 감동받았고요. 건강하시죠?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어떤 배우로 남고 싶으세요?
뭐랄까 좀 그리운 사람? 너무 자주 못 봐서 그리운 사람이 아니고 <laughs> 늘 그리운 사람이었으면 좋겠어요. 좀 불러주세요.
새해 목표가 있으신가요?
네, 있습니다. 올해 좀 열심히 운동해가지고 모두의 바람이지만 다이어트가 목표입니다. <laughs> 지금 일단 촬영하고 있는 모범택시라는 작품 정말 정말 재밌게 즐겁게 촬영 중이고요.
앞으로의 활동 계획.
뭐 그거 끝나고 나서 없으니까 기다려봐야죠. 지금까지 배우 이유준이었습니다. 즐겁지 않으셔도 즐겁게 봐주시고 올해 힘들어도 힘내시고 또 행복하게 2021년 한번 잘 살아보시죠. 감사합니다.